저는 본질적인 문제는 내부 경쟁이 너무 높은 데 있다고 생각해요. 지난 총선 때 비례대표 이렇게 등등 하면 뭐 자매 정당까지 합쳐 한 180여 명 당선됐지 않습니까? 지지난 지방선거 때 엄청나게 당선됐다가 지난 지방선거 때 낙선한 구청장, 시장 출신들이 또 그 정도가 있고 또 문재인 정부
것이고요.
한동훈 장관을 때릴수록 그 민주당 의원들 입장에서는 몸값이 커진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센 발언이 많이 나왔는데.
한동훈 장관의 금도를 넘은 발언에 대해서 금수라고 표현을 좀 하긴 했는데요.
예. 예.
도저히 이 정권의 장관으로서, 법무부 장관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한 거라서, 예, 이건 정상적인 사고방식, 정상적인 합리적인 이성을 가지고 한 발언이라고 보기 어렵다라고 저는 판단해서 금수라는 표현을 썼고, 결국에 한동훈 장관의 이런 무분별한 입이 결국에는 윤석열 정권에 굉장히 큰 부담이 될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을 나중에는 물 수도 있다.
예.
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아, 김용민 민주당 의원 발언 듣고 깜짝 놀랐어요. 금수라는 표현을 썼거든요.
저는 별로 안 놀랐는데.
예.
저는 별로 안 놀랐는데 그냥 쭉 이런 이야기 많이 하시던 분이 예, 그러니까 또 했구나 싶어가지고, 그러니까 유정주 의원 발언 보고는 아 그래 이분이 있었지라고 좀 약간 놀랐는데 <laughs> 김용민 의원 발언 보고, 근데 김용민 의원도 그걸 조금 알아야 될 거예요.
아, 김용민 의원이?
제가 뭐 이 발언이 옳다 그르다는 판단은 안 하겠는, 평가는 안 하겠는데 내가 이런 발언을 했을 때 효과가 저 같은 반응이 나오면은 말하자면 가성비가 떨어지는 거지 않습니까? 본인도 이제 공천 준비하고 선거 준비하셔야 되는데 좀 그런 컨설팅을 해드리고 싶어요.
그 당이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개딸당이라고 이재명 당이고 개딸당이라고 하는 거는 바로 그런 점 때문에 그렇습니다. 당이 거의 강성 지지자들이 점령하.
아니, 그 말 하고 싶으면 마스크 벗고 해야지 왜 마스크를 쓰고 하면서 했다라고 그걸 페이스북에 적느냐. 이 때문에 뭐 입술이 안 움직이더라로부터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었는데요. 이것은 결국은 개딸에게 내가 이렇게 열심히 싸움을 하고 있다, 이 얘기를 하기 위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
여러분, 여기를 눌러서 구독을 해주시면 강적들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.